안녕하세요. 리그오브레전드 아이템 모델링 시간이 또 왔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만들어 볼 거는 신발 중에 광전사의 군화라는 철로 된 이런 신발이 있어요. 그래서 제 형태를 한번 볼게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모델링 들어가기 전에 원통형 기존의 이렇게 구조죠. 돼 있고, 그 안쪽에 이제 요 검은색의 천 같은 그런 원통형이 돼 있고, 그렇고 요 신발 저기 보면 철로 된 부분이 있죠. 전체적으로 형태 자체는 저 원통형 위주로 다 감싸고 있는, 뒤에 부속품들 감싸고 있고 감싸고 있고 뒤에 붙어 있고 가지고 원통형만 일단 잘 만들어주면, 기초 형태 만들어주면 나머지들은 크게 어려운 점 없을 것 같다 생각해요. 이 부분은 이제 직접 파야 되지만은 이 부분도 뭐 별로 어렵지 않고, 그런 부분도 이제 불린 같은 걸 쓰면은 금방 이것도 해결할 수 있을 거란 겁니다. 전체적인 이제 원통형이니까 뭐 조금만 형태를 다듬으면 금방 이런 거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제 어떻게 접근하는지 한번 볼게요. 처음에는 큐브를 가지고 시작을 해봅시다. 큐브를 해서 컨트롤 1로 이런 식으로 이제 만들고요. 그죠? 그래갖고 Z축을 한번 옮기고 밑바닥을 요거는 컨트롤 A로 적용하고, 자, 요 밑바닥을 SZ 0로 이런 식으로 해주고, 요 위쪽도 SZ도 위에 지금 뚫려 있기 때문에 위에는 지워도 될 겁니다. 자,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자, 여기서 어떻게 하냐, 요거를 위를 선택하고 이렇게 선택한 다음에 extrude 한번 해서 위로 한번 이렇게 뽑아주고, 그 다음에 이제 앞쪽으로 이렇게 나가죠. 자, 앞쪽으로 요 이제 앞쪽으로 나가는 부분이니까 요 앞쪽에 요 앞쪽 부분을 그래서 extrude로 한번 뽑아줍니다. 자, 이렇게 뽑아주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둥글게 해서 이렇게 윗면이 있고 옆면이 있고 그리고 앞쪽 코면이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윗면이 있고 요 부분 이제 둥글게 들어간 거니까 요거를 자, 기초적인 형태를 잡는 거니까 요거는 이제 좀 낮추고, 자, 약간 요런 형태가 이제 될 거예요. 자, 이제 반을 쪼개 갖고 쉽게 할 수 있도록 반을 쪼개서 할게요. 스플릿하고 root part하고 항상 하듯이, 자, 이거 이제 중간 부분 한번 쭉 낮추고, 자, 이게 낮추고, 이게 이제 윗면, 그리고 여기는 깔창면을 이제 여기 요거를 생각하면은 다 되겠죠. 그래서 요거를 조금 당겨주고, 켜고 툴에 옵션에 Mirror X를 킨 다음에 스케일을 이렇게 줄여서 이렇게 만들어 줄게요. 살짝 살짝 요 앞코가 좀 길죠? 자, 이렇게 좀 당기고 한 번 더 당기고 비율을 좀 맞출 수 있도록 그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지금 너무 이렇게 각졌죠? 그죠? 이런 것들을 이제 안쪽으로 살짝 얘를 선택해 갖고 선택하고 E를 누른 다음에 그 X축 끄고 X축, 그 다음에 Y축 이런 식으로 하면 밑에 바로 깔창이 이제 바로바로 되는 거죠. 그죠? 앞으로 이렇게 튀어나오게 살짝 살짝 조절을 해주고요. 조금 낮추고 앞쪽으로 살짝, 이게 더 앞쪽으로 약간 이런 식으로 빠져나갔지. 그렇게 그래서 약간 좀 원형 형태가 되도록 실린더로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위에서 봤을 때 이렇게 좀 앞으로 들어왔다가 여기서 한번 쑥 들어가 주고 신발도 여기 좀 쑥 들어가 주고 다시 좀 나왔다가 이 앞쪽으로 모이는 그게 좋을 것 같아요. 선을 여기 좀 한번 넣어 볼게요. 그래서 얘는 좀 앞쪽으로 좀 당기고 얘들도 Shift V로 이렇게 좀 앞쪽으로 당기고요. 미리 살짝 들여 놓읍시다. 이런 식으로 살짝 살짝 들여놔서 약간 조금 좀 이렇게. 그 다음에 윗부분 여기를 이제 간단하게 좀 처리할게요. 얘들도 이렇게 해서 edge split 분리를 해주고요. 일단 mirror로 이렇게 두고요. 중간 정도, 이 정도, 얘도 한번 내려볼까요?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죠? 이 정도면 내려갖고 그 다음에 이렇게 subdivide를 하기 전에 여기 이제 끝부분을 Shift 2로, 여기도 Shift 2로 solidify를 해갖고 안쪽으로 이런 식으로 미리 만들어 둘게요. 중간에, 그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좀 내려주고, 그리고 along the normal 이렇게 해갖고 바로 쭉 뽑아냅니다. 이런 식으로 한번. 그죠? 여기를 이제 crease를 걸어줍니다. 그럼 이제 mirror하면 반대쪽도 이제 되는 거니까요. 이렇게 걸어주고 이제 그렇게 하고요. 그래서 한번 mirror를 적용한 다음에 컨트롤 1로 한번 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되죠. 나중에 한 번 더 한 번 더 subdivide 할 거예요. 이제 기본 형태만 일단 만들어 둔 거예요. 기본 형태만 이렇게 만들고 그 위에 요것들 이제 만들 생각이에요. 그래서 자, 이렇게 선택을 했고요. 그래갖고 얘를 Shift D로 한번 뽑고 Selection Separate 이렇게 해줍니다. Solidify로 바로 한번 줘봅니다. 바깥쪽으로 이런 식으로 시키고 loose part 해갖고 밑면을 없애버릴까. 밑면 필요 없죠. 그죠? 그래갖고 얘들은 Extrude along normal로 이렇게 한번 요 밑면도 필요 없어요. 밑면도 필요 없어요. 또 얘들 선을 좀 낮춰서 이렇게 붙여줍니다. 이렇게 가져와주고 딱 맞죠? 그죠? 이렇게 딱 맞고 그래갖고 선, 중간선 만들어주고 split.
Loose part 항상 했듯이 mirror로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 이거는 크게 크게 한번 일단 내려봅시다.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해서 옆쪽을, 자, 이렇게 하고 이제 요거 좀 더 뒤로 Y축으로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빠지게 해볼까요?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중간에 한번 선 넣어주고 추가해주고 뽑아줍니다. 이렇게. 그래서 요거 이제 여기 홈 파일 부분을 미리 좀 파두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죠? V로 이렇게, 그죠? 그럼 사각이 되죠? 그럼 이쪽에 하나 더 살짝 당겨주고, 사각이 아니죠? 여기도 사각이 아니지만은 그러면은 사각이 되게 이렇게 맞춰주면 되죠? 여기 살짝만, 어차피 여기 둥근 부분이니까 여기서 둥글게 좀 하더라도 크게 문제가 없을 거예요. 2로 crease를 미리 잠궈 둘 거예요. Subdivide 한번 걸고 그래서 solidify를 양쪽으로 주고요. 그죠? 얘들도 extrude along normal로 이런 식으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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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예, crease 쫙 주면은 이제 subdivide가 아주 부드럽게 되겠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됐죠? 그죠? 이 정도로 선택합시다. 자, 이렇게 선택을 하고요. Shift D하고 selection을 두고 약간만 둥근 형태가 되도록, 그 다음에 전체를 선택해서 I로 inset을 이렇게 걸어줍니다. Solidify로 바깥쪽으로 뺄 수 있도록 thickness를 높여서 한번 이렇게 올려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 부분, 요거 있죠. 이 부분 선택을 해서 extrude along normal 요거를 해서 쭉 잡아 당겨줍니다. 이렇게 넣지 말고 그냥 요거 선을 지어주더라고요. 이렇게 쭉 내려오죠. 그죠? Crease 이런 식으로 subdivision 두 단계 정도 이렇게 해서 bevel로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해줍니다. 자, 그럼 어떻게 깔끔하게 이제 이런 식으로 뒤축 부분 요 부분 됐죠? 그죠? 자, 이제 선택이 됐죠? 그죠? 뭐 별로 뭐 흠 잡을 거 없었는데 중간 선을 지어주고 또 바깥쪽으로 살짝 빼줍니다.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고요. 자, 남은 이제 뒤축이 남죠. 여기도 뭐 크게 뭐 어렵지 않은 이렇게 선택하는데 이제 전부 다 요걸 쓸 필요는 없고 요걸 가져다가 복사를 하고요. Selection을 한 다음에 얘네들을 선들이 이렇게까지 많이 필요 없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자, 이렇게 해서 그럼 이렇게 내려간 느낌 되겠죠, 그죠? 살짝 걸어줄게요. 이 정도 나와주고 아까처럼 여기를 이제 저기 뭐냐 전부 그 <clears throat> extrude 해갖고 뽑아갖고 경사를 주도록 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두고 Solidify를 적용하고요. 적용하고 여기를 제가 Along normal, extrude along normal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여기 crease를 주고요. Subdivide를 걸어줍니다. 자, 이런 식으로 되죠. 자, 여기도 이제 crease를 여기 나중에 subdivision 한 번 더 주고 bevel을 주면은 이제 끝날 일이죠. 그래서 여기에서 또 이런 식으로 해갖고 여기 또 Shift D Selection 아, 여기 없애갖고 일단 이런 수정이 편하게 약간씩만 조금씩 당겨줍니다. 그러면 조금씩 균형이 맞게 되겠죠. 마침 다 어차피 이게 다 crease가 걸려 있네요. 그죠? 이런 식으로 컨트롤 2번 해서 어때요? 이때 bevel을 줘버리면은 아주 깔끔하게 이 앞쪽에는 그 큐브를 갖고 와서, 물론 여기 UV sphere도 되는데 저는 큐브를 좋아하니까 큐브를 해서 컨트롤 한 3 정도 이렇게 해서, 그래서 뭐 뒷면은 채워줍시다. 뒷면은 이렇게 지금 뚫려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컨트롤 F로 grid fill, 그래서 Shift E, 그 다음에 컨트롤 E 정도 해서 subdivision 두 번 걸어주고요. 부드럽게 되도록 이렇게 걸어주고 여기 bevel로 처리를 해줍니다. Subdivision 한 번 더 걸어주고, 자, 이런 식으로 충분히 됐죠. 그리고 지금 여기 부분은 이 부분과 이 부분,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여기를 이제 깎아야겠죠. 여기 모델링 직접 해야 되는데 boolean을 쓸 거예요. 그래서 모델을 하나, boolean용 모델을 만들게요. 큐브를 선택한 다음에 여기 보면은 옆에 mesh face를 선택하고 컨트롤 I로 나머지 face 지울게요. Face만 남죠? 그럼 여기서 X를 눌러갖고 only face, face만 지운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럼 여기만 이제 남는 거예요. 여기 vertex만. 그 vertex 가지고 이제 만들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두고 이거 혹시 모르니까 옆에 다시 한번 복사해 둘게요. 자, 이렇게 두고 선택을 해서 extrude로 이렇게 뽑아줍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뽑아줘요. 한번 뽑아주고 여기 밑에 Crease 주고 subdivision을 한 번, 두 번 정도 이렇게 좀 걸어줍니다. 부드럽게 되죠? 그리고 shade smooth 한번 걸어볼게요. 어떻게 할 거냐면 요거를 지우개 갖고 와서 가까이 좀 붙인 다음에 shrink wrap이란 modifier를 선택을 해서 습니다. 타겟을 얘한테 갖다 붙여요. 자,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갖다 붙죠. 그래서 한번 조절을 해봅니다. 저도 선택하고 extrude along normal로 이렇게 좀 이쪽, 오케이, 이쪽 살짝만 넣어서 boolean을 해갖고 best difference 해서 여기를 얘를 선택을 해주고 control A로 해서 그러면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해서 해당 영역만 해주고 triangle face, delete quad 이렇게 되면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되죠. 그죠? 나머지도 하나 더 옆에 요거 있으니까 이 정도 나오면 될 것 같고, 자, 이렇게 깎여 들어갔죠. 그죠? 이렇게 해갖고 face를 선택해서 이 주변을 전부 이렇게 선택해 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control F로 triangulate face, delete quad 이렇게 하면은 완벽하게 이렇게 됐죠. 자, 이제 전체적인 건 이제 됐고, 나머지는 남은 게 이 부분에 여기 뭐 가죽 부분 같은 부분, 이 부분에 좀 약간 주름을 만들 필요가 있어요. 선택을 하고 선택하고 따로 선택하기 쉽도록 그래서 U를 눌러서 mark seam을 좀 해둘게요. 자, control L로 해서 그 seam, 그러니까 seam 그 부분만 이렇게 나오죠. 얘를 selection에서 따로 뗄게요. Subdivision 두어 번을 걸어도 형태가 유지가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control A로 넣어주고, 자, 이 상태에서 얘를 이제 그 뭐냐 커팅을 약간 해볼게요. 여러분 뭐 타블렛 펜이 없어도 마우스로도 몇 번만 그어도 뭐 되는 간단한 작업이니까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겁니다. 가지고 이 상태에서 이제 요 이제 선택한 상태에서 control tab 누르고 sculpt mode로 이렇게 들어가. 그러니까 draw라는 요걸로 이제 하면 되는데 strength를 뭐 조절하셔야 되고 펜이 있으면은 PLAB으로 이제 하시면 되는 거고, 그래서 보면은 어차피 반대쪽은 안 보이니까 이쪽만 해도 되지만은 요거 보면은 Enable Mesh Symmetry, symmetry 반대쪽도 똑같이 되게 하는 뭐야. 그래서 요걸 키게 되면 조금 더 사양이 조금 더 들어가, 부하가 늘어나긴 해요. 요걸 켜줄게요. 그래갖고 펜이 있으면 펜을 쓰셔도 되고 마우스로 하면 마우스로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갖고 뭐 주름같이 뭐 이렇게 만들 수가 있어요. 뭐 요 위에부터 보이는 부분만 이렇게 해주면 돼요. 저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살짝 살짝 넣고 컨트롤 누르고 하면은 반대로 들어간다는 거, shift로 하면 부드러워진다는 거 잊지 마세요. 그리고 이렇게 좀 주름같이 튀어나오고 안으로 들어간 부분 그런 거를 이렇게 좀 신경 써서 한번 만들어 주는 거예요. 주름 같은 부분 strength 너무 강하죠? 자, 이렇게 어때요? 이렇게 얼핏 봤을 때 이렇게 좀 주름이 진 어떤 가죽 그런 좀 느낌이 나죠? 약간 가죽 부츠 같은 느낌이 이제 가죽 부츠 위에 이제 금속 들어있는 거. 그리고 이제 주름이 이렇게 지다가 여기는 이제 이쪽에 이렇게 지겠죠? 주름에 생기는 방향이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오브젝트하고 오브젝트 모드 돌아가고 컨트롤 탭으로 와이어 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주름이 졌죠? 그죠? 그 다음 텍스처까지 넣고 하면은 그럭저럭 쓸모 있는 가죽 신발이 되는 거죠. 그래갖고 전체적으로 이제 모델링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광전사의 군화에 대한 그 모델링의 진행을 이제 하였고요. 처음에 이제 기초 잡는 형태를 제외하고 나머지 어떤 특별한 모델링 테크닉이 그다지 필요하지는 않는 그런 아이템이었습니다. 강의 여기까지고요. 뭐 다음에 또 뵙도록 할게요.